레드썬 김영국 박사입니다. 오늘은 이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명은 귀에서 끊임없이 어떤 잡음 같은 것이 계속 들리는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 이명은 환청과는 좀 다르죠. 이명은 끊임없는 어떤 띠 하는 어떤 잡음이라든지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인데, 이명에는 여러 원인이 있는데, 노화로 인한 것, 또 유전적인 경향이 있는 것, 또 청력 장애로 발생하기도 하고, 또 직업적으로 이 소음에 오랫동안 노출이 되면 또 세포의 손상을 가져와서 거기서 또 이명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걸 통틀어서 생활에 불편을 주는 질병 같은 그런 증상을 말합니다. 이명은 주파수가 아주 높은 금속성 윙 하는 소리, 또는 뭐 귀뚜라미 소리, 매미 소리, 또 그 이외에 바람 소리, 물소리, 이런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수면 장애가 심한 경우에 또 신경적으로 아주 예민하고 또 마음이 여린 경우, 이럴 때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명도 마찬가지로 어떤 공식이 있어서 이런 공식의 경우에는 이명이 반드시 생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요. 아주 불규칙적이고 또 예측하기가 아주 어려운 그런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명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명은 이런 어떤 불규칙한 이 소리들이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없어지는 거야. 자려고 누워도 띠 소리가 나고, 평소에도 소리가 나고, 뭐 대화 중에도, 음식을 먹을 때도 뭐 계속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이 소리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명은 어떻게 보면 이 몸이 여러분에게 주는 어떤 신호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 신호가 왔을 때 이걸 알아차리고 휴식을 취한다든지 좀 쉬는 생활을 한다든지 낙천적인 생활을 한다든지 이렇게 함으로써 이명을 없애보려고 노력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즉 이명이란 어떤 신호예요. 신호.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라. 더 이상 노출되지 마라 하는 그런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의 정신은 아주 특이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스트레스가 아주 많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곳이 아플 수가 있어요. 갑자기 발가락 끝이 아파. 그래서 발가락 끝이 아파가지고 병원 가서 막 엑스레이 찍고 뭐 다 하는데 원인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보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거야. 응? 너 정신적으로 지금 너무 힘들어. 이런 사인을 보내는 거야. 또 어떤 경우는 막 엉덩이 뼈가 아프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막 턱끝이 아프기도 하고 코끝이 아프기도 하고, 아주 예상할 수 없는 이상한 곳으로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이명도 마찬가지예요. 이명도 여러분에게 어떤 너무 극한 상황이다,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라든지 내가 받아들이기 너무 어렵다, 이런 어떤 신호로서 이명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이명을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일단 이명 자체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말고 평소 듣기 좋은 소리나 음악을 계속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즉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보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자꾸 하다 보면 그러면 어느 순간 이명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명을 느낄 정도가 되면 그 사람은 이미 굉장히 좀 예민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좋은 일을 하면서 거기에 몰입되기가 쉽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최면 또 NLP를 여러분들이 체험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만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이 휴식을 취해야 돼요. 정신이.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자, 누차 제가 말씀드리지만 enjoy doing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걸 즐겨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나아가서 그걸 즐겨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즐겨보는 것. 그런 기회를 자꾸 가지세요. 네, 우리말로 하면 멍 때리기, 그렇게도 말하나요? 네. 하지만 멍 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걸 즐길 수 있어야 돼요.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다 이런 마음으로 enjoy doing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즐기세요. 그리고 이명을 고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여러분 자신을 믿고 맡겨두세요. 여러분 몸은 자정 기능이 있어요. 스스로. 병이 났으면 그걸 고치는 기능도 몸에 있습니다. 그걸 믿었을 때 여러분이 건강할 수 있고 또 오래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명은 우리가 이제 이런 최면이나 NLP로 과학적인 접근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외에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 그 알파는 바로 뭐냐? 좀 신비주의적인 그런 어떤 성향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무당이라든지 무당분이라든지 이런 어떤 비과학적인 처치법들이 있죠. 그리고 또 아주 과학을 추구하는 최면이나 NLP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 둘이 다 필요해요. 그렇다고 양쪽을 다 찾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인드, 즉 8, 90% 과학을 추구하세요. 하지만 거기에 뭔가 어떤 신비스러운 어떤 에너지를 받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신비스러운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여튼 힘 닿는 데까지 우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그 신비스러운 에너지를 여러분들에게 주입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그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존재하고 여러분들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방법적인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유튜브를 계속 보시게 되면 완전히 좋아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고 어느 순간 뭔가 번쩍하는 계기가 마련되셔야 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이명이 나았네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이명이 전기 에너지의 과부하라고 본다면 긴장을 푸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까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릴렉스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하지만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 그것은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이 참고 유튜브를 계속 지켜보는 가운데 어느 순간 맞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명도 제가 볼 때는 이런 뭐 담배를 끊는다든지 술을 끊는 이런 것보다도 조금 좀 어려운 케이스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좀 길게 잡고 유튜브에 계속 집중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신비스러운 기운을 번쩍하고 느끼실 거예요. 그럼 그때 이명이 없어지는 그런 체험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항상 명심하세요. Enjoy doing nothing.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명을 없애려고도 하지 마. 음악을 들으려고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원래 모습. 여러분은 아주 완벽하고 놀라운 신이 만든 기계예요. 자정 기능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믿고 맡겨두면 저절로 알아서 해줘요. 그걸 한번 믿어보세요. 자, 그럼 같이 최면 NLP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자, 몸의 힘을 쭉 빼세요. 편안해지면. 자, 내 손바닥을 보세요. 눈을 뜨고 레드 선. 눈이 감기면. 눈이 감깁니다. 자, 레드 선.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집니다. 자, 레드 선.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집니다. 자, 눈을 감으세요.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기운이 서서히 몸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나른해져 목과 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양쪽 팔을 따라서 몸 아래쪽으로 흘러내리면 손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가슴을 지납니다. 배 아래쪽을 지나고 있어요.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무릎을 지납니다. 종아리 아래쪽을 지납니다. 이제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서 발바닥을 지납니다. 편안해집니다. 느긋해집니다. 대단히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목과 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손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가슴을 지나서 배 아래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엉덩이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무릎이 편안합니다. 종아리 아래쪽이 편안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면 발바닥 전체가 나른해집니다. 발가락 끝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집니다. 자, 이제 내가 10에서부터 0까지 쭉 세어 내려가면 대단히 깊은 휴식 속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10, 9, 8, 7, 6, 5, 4, 3, 아주 깊어집니다. 둘, 하나.
0, 아주 깊어집니다. 자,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휴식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자, 이제 아주 신비스러운 영화관을 상상해보세요. 자, 여러분은 영사실에 있으면 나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영사실의 유리를 통해서 멀리 대형 스크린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영사실 안에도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어린 시절부터 화면을 틀어보세요. 자, 그 필름은 여러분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필름이에요. 틀어보세요. 자, 스피커를 통해서 여러분이 듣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명이 나는 그 순간부터 이제 스피커를 새로 편집하세요. 이명이 없어지게 만드세요. 자, 여러분의 손은 내 손을 잡고 있습니다. 아주 편안한 마음, 아무것도 겁나지 않아요. 느긋한 마음으로 아주 어려서부터 현재까지 이명 소리가 나는 스피커를 조종하세요. 이명이 완전히 없어지게 조종하세요. 너무나 선명한 자연음을 듣고 있어요. 아무 소리 없을 땐 아무 소리 없습니다. 아주 어려서부터 현재까지의 소리를 스피커를 통해 듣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실수했거나 실패했던 장면이 있다면 자, 그걸 편집하세요. 뜯어 고치세요. 아주 자랑스러운 장면으로 가짜로 만들어버리세요. 또 이명이 들렸던 장면도 이명이 들리지 않는 자연음을 듣는 그런 내용으로 과감하게 편집해버리세요. 아주 어려서부터 현재까지의 모든 장면과 또 들리는 소리까지 아무 문제 없는 것으로 편집해버리세요. 아주 깨끗한 소리가 들립니다. 이명은 없어졌어요.
자, 이제 완전히 편집된 여러분의 과거 필름을 틀어보세요. 이명도 없거니와 여러분이 실수했거나 실패했던 장면도 뜯어 고치세요. 아주 자랑스러운 장면으로 뜯어 고칩니다. 이제 이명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귀 속에서 거미줄이 빠져나와 흩어집니다. 귀 속이 소라 고등처럼 단단해졌습니다. 귀가 밝아졌습니다. 귀가 맑아졌습니다. 조용해졌습니다. 귀 속이 편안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리고 먼 훗날까지 여러분이 그 맑은 귀를 가지고 느긋하고 넉넉하게 잘 지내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이명이 완전히 없어진 채 천천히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은 이명이 없어졌어요. 그렇게 믿으세요. 자, 그래서 이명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것도 하지 마세요. Enjoy doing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즐기세요. 이미 없어졌다고 믿으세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명을 없애기 위한 어떤 암시도 더 이상 하지 않는다. 그렇게 믿어버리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레드썬!